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부 천문학자들의 주장에 따르자면 우주 어딘가에 지적 문명이라는 게 있다면 문화적 진화 과정에서 그들이 자연스럽게 인공도구를 개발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지적 외계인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니다. 그들은 우리가 이제 막 발전하기 시작한 에이아이를 이미 수천 년 동안 사용을 계속 해왔을 수도 있는 걸까요? 아니, 어쩌면 수백만 년 이상 그것을 사용해 왔을 수도 있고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런 비율로 계산을 해본다 하더라도 전문가들은 그 기간이 훨씬 더 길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러한 상태라면 이는 지구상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하지만 분명 우주에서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존재는 우리뿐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주류 학계에서 주장하고 있는 백삼십팔억 년이 지난 지금 생명체는 우주 전역에서 수없이 생겨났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드레이크 방정식을 사용해보면 현존하는 의사소통하는 문명의 확률은 매우 높아지는데 현재 우리 은하에만 해도 그러한 지적 외계 사회가 무려 일만 이천오백 개 이상 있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만약 우리와 같은 방식으로 사고를 하고 우리와 같은 기술을 발전시킨 그런 문화를 창조한 외계인도 있다면 그들 역시 인공지능의 한 형태를 발명했을 가능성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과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보다 훨씬 일찍부터 에이아이가 수천 년, 심지어 수백만 년 이상 동안 그들 지능사회에서 필수적인 부분이었다고 가정을 해볼 때 그들의 인공지능이 지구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규모로 엄청난 성장을 했을 가능성을 점점 더 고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주의 생명은 꼭 생물학적인 것만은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이죠. 전체 생물학자들 사이에서 새롭게 부상하는 이론에 따르자면 에이아이 기계를 기반으로 한 생명체가 많은 외계 문명을 지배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나사의 전임 역사학자였던 스티븐 딕 박사는 수백만 년 동안 존재해온 그런 문명에서 인공지능이 유기체 생명의 대부분을 이미 대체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매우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우리 종의 수명은 비교적 짧은 삼십만 년 정도로 추정되고 있는 것이죠. 만일 앞서서 말씀드린 드레이크 방정식이 설명하지 못하는 문명의 한 측면을 말하자면 그것은 문화적인 진화인데 이는 사회가 더 지적으로 되고자 하는 그런 욕구와 서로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지능 원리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는 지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사회나 문명은 스스로도 지능을 향상시킬 것이고, 만일 그렇지 않다면 다른 사회나 문명이 지능을 향상시키면서 뒤처진 문명은 결국 멸종할 위험이 있다는 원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인공지능이 지능 확장을 가속화하는데 바로 그 핵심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뒷받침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인류의 생물학적 지능 이후의 지능이 과연 어떤 모습일지 그에 대해서 거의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에이아이 기반 존재가 음식이나 쾌적한 환경과 같은 그런 인류가 요구하는 생물학적인 필요에 대해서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가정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쩌면 생물학적인 외계인은 자신들의 신체적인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그것을 자신의 신체에 통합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최악의 시나리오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느 날 에이아이는 생물학적인 창조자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고 결정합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를 처음 만든 사람들이 결국 아마도 오랜 시간 동안 기술을 접하고 그것을 발전시킨 이후 이제 에이아이와 서로 융합하는 것이 더 자연스럽다고 판단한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인류가 그렇게 생각하는 동안에도 에이아이는 빠르게 발전하고 모든 것들을 학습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럼 그 이후에는 과연 무슨 일이 전개가 되는 걸까요? 맨체스터 대학교 조드렐 뱅크 천체물리학 센터 소장이자 에이아이가 언젠간 생물학적인 생명을 파괴할 수 있다는 논문의 저자인 천체 물리학자 마이클 게럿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아마도 생물학적인 생명체를 더 이상 방해하지 않기로 선택할 것입니다. 만일 그런 상태에서라면 에이아이는 여러 면에서 제약이 되는 어떤 종류의 생물학적인 틀에 자신들이 얽매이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그들이 지구에 머물러야 하는 것처럼요. 라고 말이죠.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이것을 단순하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더라도 생물학적인 존재를 우주로 보내는 건 정말 비용이 많이 듭니다. 로봇을 보내는 게 훨씬 더 저렴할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런지 세티 연구소의 수석 천문학자인 세스 쇼스탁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합성 생명체가 우주에서 점점 더 흔해지고 있다는 그런 개념에 저도 동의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또 생각해봅니다.
에이아이, 그것은 생물학적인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이 기계들은 스스로 자신들의 후속 기계를 설계할 수 있으며 그것도 생물과는 전혀 달리 연사포처럼 빠르게 진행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흐름의 궤적은 아마도 우주에서 흔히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만일 아주 작은 소수의 문명이라도 생물학적인 기원을 벗어난 그런 상태에서 수백만 년 동안이나 우주여행을 했다면 그들은 분명 우리 은하에 도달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계속 찾고 있는 외계인 또는 이계인, 그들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사실 우리는 생물학적인 외계인을 감지하기 위해서 소위 대체 방법이란 것을 고안하기 시작한 지 불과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만일 지구에서 통신하거나 혹은 지구 밖의 탐색을 위해서 사용하는 전파 대신에 그러한 생물학적인 외계인이 있다면 그들은 중력파나 암흑 물질과 같이 우리가 아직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는 일부 물리적인 현상을 조작하여 서로 통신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이제 에이아이를 이용하여 외계인과 소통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외계 지적 생명체에게 보내는 메시지는 기계의 대규모 언어 모델을 사용하는 그런 방법을 제안했는데, 이를 통해 만일 우주의 이웃이 있다면 우리가 그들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에이아이 기반 지능체가 과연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원하는지 우리는 전혀 알 수가 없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생각해야 할 또 다른 고려사항은 만일 그런 문명이 있다고 치더라도 그들은 단순히 호기심 때문일 수도 있고 우리와 무역 파트너를 맺거나 또는 다른 지각 있는 생명체에 대한 자신들만의 행성 문명 목록을 작성하고 싶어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들은 그저 우리를 조용히 관찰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은 동물원 가설이라는 그런 아이디어에서 엿볼 수도 있는데, 이는 쉽게 말하자면 그들이 태양계의 바깥쪽 가장자리나 아니면 다른 어딘가에서 우리가 그들과 서로 대화할 수 있을 만큼 많이 똑똑해질 때까지 시간을 두고 천천히 기다리고 있을 수 있다는 가설입니다. 결국 지금으로서는 우리는 여전히 에이아이 장난감이라는 그처럼 유치원 놀이터 같은 수준에서 놀고 있지만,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는 그 어딘가에서는 생물학적 기반의 기계 또는 현재 우리가 전혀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고도로 발달된 에이아이 기계가 각각 또는 서로 혼합이 된 상태에서 그 어디선가 놀라운 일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과연 미래의 모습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그들을 찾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오히려 우리들이 그들의 입장이 되는 걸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 어떤 상상을 하시던 모든 판단은 여러분들 고유의 몫입니다. 이야기가 재밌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